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19장 35절부터 37절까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를 본 자가 증거하였으니 그 증거가 참이라. 저가 자기의 말하는 것이 참인 줄 알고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니라. 이 일이 이룬 것은 그 뼈가 하나도 꺾이우지 아니하리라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또 다른 성경에 저희가 그 찌른 자를 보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35절에서 이를 본 자가 증거하였나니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를 본 자는 다름 아닌 사도 요한을 가리킵니다. 사도 요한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전 과정을 십자가 곁에 서서 직접 목격한 자입니다. 25절부터 27절까지 보면 예수님의 십자가 곁에는 4명의 여인과 주님이 사랑하시는 제자가 서 있었는데 바로 주님의 사랑하시는 제자가 요한이었습니다. 심지어 요한은 주님께서 자기 모친 마리아를 직접 의탁하시기까지 하였습니다. 이처럼 요한은 예수님의 십자가 곁에 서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모든 과정을 목격한 자입니다. 그리고 자신이 예수님의 죽음을 목격한 결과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이 참이라는 사실을 알고 선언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여기에서 참이라고 하는 말은 진리이다라는 뜻입니다. 요한복음 8장 32절에 보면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또 14장 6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 자신이 바로 진리이며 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행하신 모든 사역이 바로 진리인데 요한은 십자가 곁에 서서 예수님의 죽음을 끝까지 목격한 결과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이 진리라는 사실을 알고 바로 진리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사도 요한이 예수님의 죽음을 보고 진리라고 선언한 것은 단순히 자신이 목격했기 때문이 아니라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이 구약의 수많은 예언자들의 입을 통해서 예언된 그대로 죽으셨고 그 예언들이 성취되었기 때문에 진리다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도 요한은 자신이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끝까지 목격하고 쓰게 된 이 복음서를 통해서 읽는 모든 자들이 믿음을 얻기를 간절히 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것은 36절, 37절에 보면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예언한 두 개의 예언을 요한이 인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36절에 우리 한글 개역 성경에는 나타나 있지 않지만 원문에는 이유를 나타내는 접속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35절에 보면 이를 본 자가 증거하였으니 그 증거가 참이라 라고 선언하고 있는데, 이것은 자신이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보고 이것은 진리다 라고 선언한 것은 이러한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이 36절과 37절에 자신이 인용하고 있는 것처럼 구약의 예언이 성취된 사건이기 때문에 진리라고 그가 담대하게 선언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36절에 보면 이 일이 이룬 것은 그 뼈가 하나도 꺾이우지 아니하리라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이것은 시편 34편 20절에서 다윗이 예언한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 사건입니다. 뿐만 아니라 36절에서 그 뼈가 하나도 꺾이우지 아니하리라 라고 인용한 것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유월절 어린 양으로 오셔서 인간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죽으신 분이라는 사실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우리 다 같이 출애굽기 12장을 다 같이 보십니다. 출애굽기 12장 46절입니다. 한 집에서 먹되 그 고기를 조금도 집 밖으로 내지 말고 뼈도 꺾지 말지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시기 전날 밤 모세를 통해서 유월절에 지켜야 할 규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3절부터 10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이스라엘 회중에게 고하여 이르라. 이달 열흘에 너희 매인 이 어린 양을 취할지니 각 가족대로 그 식구를 위하여 어린 양을 취하되 그 어린 양에 대하여 식구가 너무 적으면 그 집의 이웃과 함께 인수를 따라 하나를 취하며 각 사람의 식량을 따라서 너희 어린 양을 계산할 것이며 너희 어린 양은 흠없고 1년 된 수컷으로 하되 양이나 염소 중에서 취하고 이달 14일까지 간직하였다가 해질 때에 이스라엘 회중이 그 양을 잡고 그 피로 양을 먹을 집 문 좌우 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그 밤에 그 고기를 불에 구워 무교병과 쓴 나물과 아울러 먹되 난로나 물에 삶아서나 먹지 말고 그 머리와 정강이와 내장을 다 불에 구워 먹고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며 아침까지 남은 것은 소화하라. 1년 된 숫양을 잡아서 그 피로 문 좌우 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그 양은 불에 구워 무교병과 쓴나물과 아울러 먹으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남은 것은 반드시 불에 태워 없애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46절에 기록한 것처럼 그 고기를 조금도 집 밖에 내지 말고 그 뼈도 꺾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을 때 로마 군인들이 예수님을 제외한 좌우편에 있는 강도들의 다리는 망치로 쳐서 꺾었지만 예수님의 다리는 꺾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시편 34편 20절의 예언의 말씀이 이루어진 사건일 뿐만 아니라 금방 읽은 출애굽기 12장 46절에서 1년 된 숫양을 불에 구워 먹되 뼈를 꺾지 말라고 하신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이고, 결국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유월절 어린 양으로 오셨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나타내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고린도전서 5장 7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유월절 어린 양이라고 이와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죽음은 시편에 기록된 예언의 말씀이 이루어진 사건이고, 또 출애굽 사건을 통해서 예표했듯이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유월절 어린 양으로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신 죽음이라고 하는 것을 요한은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37절에 보면 또 다른 성경에 저희가 그 찌른 자를 보리라 하였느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또 다른 성경이라는 것은 구약 스가랴서 12장 10절을 말합니다. 즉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은 구약의 스가랴 선지자가 예언한 그 예언이 그대로 성취된 사건임을 또한 요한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 다 같이 스가랴서 12장을 보시겠습니다. 스가랴서 12장, 스가랴 12장 10절입니다. 내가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거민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리니 그들이 그 찌른 바 그를 바라보고 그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독자를 위하여 애통하듯 하며 그를 위하여 통곡하기를 장자를 위하여 통곡하듯 하리로다. 여기서 그들이 그 찌른 바 그를 바라보고 요 말씀을 요한이 인용하였습니다. 그런데 스가랴서 12장 10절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거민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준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간구하는 심령은 성령을 가리키고 있는데, 성령은 사람의 마음을 감동하셔서 사람들로 하여금 회개케 하시는 영이라는 의미입니다. 여기서 간구하는 심령이라는 말은 회개케 하시는 성령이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성령께서 이스라엘의 마음을 감동하셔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 범한 모든 죄를 깨닫고 통회하며 자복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말합니다. 그들이 얼마나 통회하고 간절히 하나님께 회개하냐면 독자를 잃은 어미와 같이 애통하게 될 것이고, 또 장자를 잃어버린 부모가 통곡하듯 하나님 앞에 간절히 또 통렬하게 회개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도 요한은 이 말씀을 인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37절에 또 다른 성경에 저희가 그 찌른 자를 보리라 하였느니라, 이 말씀을 인용하고 있는 것은 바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를 보는 자마다 성령께서 그들의 마음을 감화, 감동시켜 주셔서 통회하며 자복하고 회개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합니다. 여기서 그 찌른 자를 보리라 하였는데, 여기서 보리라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그냥 보는 것이 아니라 주목하여 보고 또 믿음으로 우러러보는 상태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즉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를 바라보는 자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죄를 위하여 대신 죄 없으신 분이 죽으셨다는 사실을 깨닫게 됨으로써 통회하며 자복하고 회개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그 찌른 자는 작게는 로마의 군병을 가리키지만 의미를 확대해 보면 예수님을 빌라도에게 넘겨주어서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한 대제사장과 유대인을 가리키고, 또 의미를 더 확대하자면 모든 죄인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따라서 누구든지 십자가에 달려 그 참혹히 죽으셨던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마다 성령께서 그들의 마음을 감동하셔서 독자를 잃은 어미처럼, 그리고 장자를 잃어버린 어미와 같이 마음을 찢고 통회하며 자복하게 되리라고 요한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께서 다름 아닌 내 죄를 위하여 대신 죽으셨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에게는 아무런 흠과 티가 없으셨고, 또 그는 비록 이 땅에 사람으로 오셔서 죄인의 모습처럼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지만 그에게는 아무런 죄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그것을 당시의 로마 총독 빌라도가 입증하였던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읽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히브리서 4장 15절에 보면 그는 우리의 연약함을 체휼하셨고 또 우리가 받는 모든 시험을 다 겪으셨지만 죄는 없으셨다라고 히브리서 기자가 선언하였던 것처럼 비록 죄인의 모습으로 참혹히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지만 그에게 아무런 죄가 없으셨고 그에게 십자가에 달려 죽을 만한 아무런 허물이 없었지만 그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은 결국 죄인이었던 나를 대신하여 나의 모든 짐을 대신 짊어지시고 죽으셨다는 사실을 비로소 깨닫고 통회하며 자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레위기 1장에 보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려고 하는 자들이 겪어야 하는 과정을 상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 제사를 드리려고 하는 자는 그 짐승의 머리에 안수를 합니다. 안수라고 하는 것은 죄를 전가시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제물을 직접 각을 뜹니다. 그러면 제사장은 그 고기를 번제단에 올려놓고 불에 태웁니다. 이때 제사를 드리는 자는 자기를 대신하여 죽게 될 짐승을 각을 뜨면서 이 짐승이 자신을 위하여 대신 죽게 되는 것을 깨닫고 회개하는 심령으로 눈물을 흘리게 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자마다 저는 본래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또 하나님으로서 아무런 죄가 없으신 분이시지만 저렇게 참혹하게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은 다름 아닌 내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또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유월절 어린 양으로 죽으셨다는 사실을 비로소 깨닫고 또 믿음으로 통회하며 자복하고 회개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의 죽음은 다름 아닌 나의 죽음이 되는 것이고 예수님의 부활은 다름 아닌 나의 부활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날마다 십자가에 달려 피 흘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로 말미암아 죽을 자가 생명을 얻고 지옥 자식이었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사실을 깨닫고 늘 감사하며 그 은혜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구원의 감격을 누리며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분명히 깨달아야 하는 것은 철저히 구원받은 성도들의 믿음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에 기초해야 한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사도 요한이 35절에서 이를 본 자가 증거하였으니 그 증거가 참이라, 곧 진리라 라고 선언한 것은 단순히 그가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끝까지 목격했기 때문에 진리라고 한 것이 아니라 36절, 37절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듯이 예수님의 그 십자가 죽음은 철저히 구약의 수많은 예언들이 성취된 죽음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바라보고 참이요 곧 진리다라고 이와 같이 선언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믿음은 철저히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온 진리의 말씀에 기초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따라 우리가 순종하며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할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살았고 운동력이 있다는 사실을 깨달음으로써 또 한번 하나님의 말씀이 영원히 불변하는 진리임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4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마귀로부터 시험을 받으실 때 첫 번째 시험을 이기신 그 원동력은 신명기 8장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이었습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온 모든 말씀으로 살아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성도들의 믿음의 그 근거는 철저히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온 진리의 말씀이고 또 우리가 그 진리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 때 살아계신 하나님을 깨닫게 되고 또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와 늘 함께하심을 매 순간마다 체험하게 됨으로써 우리는 우리의 작은 또 우둔한 입술을 통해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이며 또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이루시는 모든 사역들이 하나님의 신적 작정으로 이루어지는 진리임을 분명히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일평생 진리 앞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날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체험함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온전히 승리하는 믿음의 성도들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